네, 안녕하세요. 크나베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함께 아이패드 드로잉하고 또 연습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게 되어 참 좋네요.
좋아요.
네, 그동안 여러, 어, 여러 그림들 함께 그렸었죠.
저도. 네.
그쵸? 여러 가지 그림들을 막 이렇게 그려서 그려왔는데, 근데 좀 이렇게 따라 그리다 보면은 아, 뭔가 따라 그리고는 있는데 약간 느낌이 다르다, 좀 부자연스러운 것 같다, 이렇게 느껴질 때도 있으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뭐 다른 분들도 영상 보고 따라하는 분들도 그러실 수가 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은 여러 원인이 있겠지만, 음, 어, 크게는 좀 자연스러운 그림을 위한, 근데 어, 자연스러운 그림으로 보여지기 위해 좀 큰 영향을 미치는 게 뭐가 있을까?
네. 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선,
선.
선, 그림의 선을 얘기하는 거예요.
네.
음. 어, 요 선, 선이 자연스러워야 되는데 이 자연스러움은 어디서 오는 거냐? 이, 이런 거 좀 고민이 됐을, 어, 고민한 적 있지 않으신가요?
맞아요. 선이 좀 약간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laughs> 아, 그쵸. 이거는 뭐 그림을 잘 그리는 분들도 계속 연습을 하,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할 것은 없, 없으시고 좀 따라 그리면서 나 어려움 느꼈다 하시는 분들 오늘 이 시간 동안 통해 함께 연습해보면은 좀 감을 잡는데 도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 좀 해결책을 얻어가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선 연습을 어떻게 하냐? 저번 시간에는 어떻게 했었죠? 이렇게 직선도 막 긋고 막 이렇게 곡선도 막 긋고 이렇게 했었잖아요.
네.
이거는 알려드렸으니까 혼자서 시간 날 때마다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네.
이번에는 좀 다른 거예요.
네.
그림을 그려, 그릴 때 적용하는 선에 좀 더 가까운 연습, 적용하기 좋은 연습인데요.
네.
음, 뭐 예를 들면 네, 여러 사물들은 좀 복잡하게 생겼잖아요. 좀 예를 들면 뭐 핸드폰, 뭐 애플 펜슬, 뭐 아이패드, 뭐 자동차 요런 거는 복잡하게 생겼는데, 네, 그거를 처음부터 그리려고 하면은 좀 힘드니까 그거를 단순화한 기본 도형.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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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예를 들면은 네, 정육면체 같은 거.
도형. 정육면체.
어머, 어머, 이상하네.
정육면체.
그러니까 어, 정육면체가 포인트는 아니고 어, 간단한 도형.
네.
어, 요런 도형을 그려보면은 도움이 돼요.
도형. 네.
근데 그냥 이거 따라 그리는 것이 아니라 포인트는 이거예요.
네. 네.
계속 제가 그리면서 강조를 드린 이, 어, 이런 라인 드로잉을 하면서 강조를 드리는 게 뭐예요?
네. 네.
강약인데 그냥 강약이 아니라 언제 강약을 하냐.
강약. 네.
어, 색깔 바꾸고 잠시. 음.
네.
요거 확대해서 보면은 이런 물체를 그릴 때
네. 네.
강약.
강약.
이거 언제냐.
네. 강약.
앞에 튀어나온 부분.
튀어나온 부분.
뒤이 강해지는 거고 멀리 있는 부분, 멀리 있는 부분이 약하게.
네. 멀리 있는 것은 약하게.
어, 요거를 기억해야 되거든요.
네.
가까이, 가까이가 강, 멀리 있는 거는 약하게.
약. 네.
왜 그래야 된다고 했죠? 그렇게 해야 앞에 있는 거에 힘줘야 시각적으로 딱 강한 게 가, 이렇게 딱 튀어나와 보이기 때문이에요. 공간감이 생기는 거죠. 어, 그래서 요거는 설명을 드린 것이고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네. 네.
음.
네.
일단은 대략적으로 정육면체 잡아줍니다.
잡아주는군요.
네. 처음부터 이렇게, 이렇게 세게 그리셔도 되는데 처음에는 좀 그냥 위치 좀 대강 잡는다는 느낌으로 연하게 해주셔도 괜찮아요.
네.
전 요 정도 연하기로 했거든요.
네.
음.
일단 연하게 잡고.
음, 음. 요렇게 했고 저는 예시로 보여드리려고 얘를 연하게 한 것이고 이게 가이드인 거예요. 요렇게 해라가 아니라
가이드라인.
네, 참고, 내가 이렇게 선을 그리기 위한 참고 그런 거, 그런 용도로 한 것이고 그래서 이때 그 강약을 적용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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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까 얘기했던 거 생각하면서 해볼게요.
네.
앞에 있는 거 어떻게?
굵게.
힘줘서 굵게. 그럼 그죠 그죠.
강하게.
여기 튀어나왔잖아요, 모서리 부분.
네.
튀어나온 부분에서 시작할 때 힘주면서 강하게. 근데 뒤로 가면서 힘 빼면서 약하게.
약하게.
어, 여기 또 반대편도 앞에는 튀어나왔으니까 힘주고 뒤로 갈수록 힘 빼고.
힘 빼고.
여기 마찬가지로.
힘주고.
그쵸, 그쵸. 힘주고 이렇게 아랫부분도 뒤로 넘어갈수록 힘을 빼며 연하게 잘 되고 있는 것 같으세요?
하면서 얇게 힘 빼고. 네.
강하게, 약하게.
오, 잘하고 계시네요.
네.
요, 여기 앞에는 진, 확실히 진하게 했고 여기 뒷부분.
네.
뒷부분은 또 이렇게 세게 하면은 또 공간감을 깰 수가 있어서 약간 힘 빼고 어, 요 앞에 있는 것보다 앞에 있는 모서리보다 힘을 좀 빼면은 돼요.
힘 빼고.
그걸 기준으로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네. 네. 힘 빼고.
상대적인 거여서 여기 위에 있는 것도 그죠, 그죠.
힘 빼고.
뒤로 갈수록 힘 빼고
힘 빼고.
요렇게 하면은 연습이 되는 거거든요.
네. 강약으로.
그쵸, 그쵸.
네.
음. 그리고 근데 요것도 지금 하나 예시로 알려드린 거지만 요거 하나 그린다고 요거 하나 연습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모든 사물 볼 때, 모든 사물을 볼 때 이렇게 육면체로 된 것은 뭐 핸드폰, 아파트, 뭐 냉장고, 사각형으로 이런 육면체로 된 것은 모두 볼 때마다, 그릴 때마다 앞에 있는 것은 모서리는 튀어나오게 힘을 줘서 그리고 뒤로 갈수록 약하게 약하게 하면은 공간감 있어 보이고 자연스러워 보인다.
네. 네. 네.
음, 요거는 요렇게 하시고, 그리고 또 하나 원, 구, 그러니까 이 구도 많이 그리잖아요.
네. 구도.
뭐 공 그릴 때도 구를 그리고 뭐 달걀도 원형에 속하니까 이렇게 요, 요런 형태지만 전구도 좀 그런 둥근 형태죠.
네. 네. 네.
음, 이것도 마찬가지로 적용이 됩니다.
네.
어, 이거는 모서리가 없는데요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네. 강약을 줘야 되는군요.
그 결론적으로는 그런데 지금 구 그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구.
네. 구.
어.
구.
근데 이것도 그냥 이렇게 그리면은 그냥 원이고, 이거는 어디에 힘을 줘야겠어요?
원.
어디에 힘줘서 그리시겠어요?
앞쪽, 아래쪽.
오, 너무 잘 맞추시는데요? 오, 요, 여기 진짜 너무 정확하게 잘 맞추셨어요.
<laughs> 네.
오, 그러면은 잘 맞추셨으니 실습을 해볼게요.
네.
밑에서 그릴 때는 힘줘서,
힘줘서.
위로 올라갈 때는 힘 빼고,
힘 빼고.
어, 좀 원형이 약간 좀 찌그러져도 괜찮아요.
네. 힘 빼고.
좀 다듬어도 되니까.
힘 주고.
어이구, 원 구그리기가 쉽지가 않네요.
음. 구 어렵죠.
예.
어쨌든 포인트는 요 얘기를 해주신 것처럼 밑부분에 힘을 줘서 진하게.
힘들게 진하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럼 멀리서 봤을 때 좀 자연스러운 입체감이 난다.
입체가.
어, 그리고 또 뭐가 있겠어요? 원뿔도 한번 그려볼게요. 지금 계속 단순화된 도형으로 강약을 자연스럽게 넘는 법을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네. 네. 원뿔도 그려야 되는군요.
한번 연습을 해보는 거죠.
네.
이런 거는 또 생일 축하 때 쓰는 고깔 모자? 그런, 그런 것도 예시가 될 수 있겠고, 아이스크림 콘도 예시가 될 수 있겠고,
그림자. 네. 네.
이렇게 아, 뭐 또 기본 도형 그리는 거 재미없다, 너무 기본적이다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이 기본 도형을 지금 그리면서 아, 이 기본 도형이 응용을 했을 때 어디에 또 사용이 될 수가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네. 네. 네.
어, 그 응용된 도형을, 응용된 사물?
네. 네.
그, 기, 그 있는 사물을 보고서 이런 기본 도형을 떠올리며 선을 그리면 좀 더 쉽고 입체적으로 그리기 좋다는 거죠.
네. 그러네요.
음, 그래서 이것도 원뿔도 밑에 있는 부분 힘 줘서, 힘을 줘서 강하게, 진하게, 어, 올라갈수록 여긴 좀 힘을 빼줬어요.
진하게. 강하게, 진하게. 네. 힘 빼고.
음, 이걸 밑부분에 힘을 준 이유는 음, 네, 아무래도 밑부분이 있으면 그림자 이렇게 드리워지니까 좀 더 힘을 줬습니다.
음, 그림자. 네. 네.
음, 오, 잘하시네요.
중요하네요. 그림자. 네.
깔끔하게 잘하시는데요.
네.
오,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기둥 하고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원기둥. 네.
음, 원기둥도 많이 그리죠.
네.
어, 뭐가 있을까요? 컵 같은 거, 머그컵, 뭐 또 뭐가 있을까요?
어, 머그컵.
원기둥 뭐가 있냐? 뭐 전봇대, 뭐 연필꽂이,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네. 네.
음, 그래서 원기둥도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기본 도형, 많이 그려지는 기본 도형과 같다.
네. 예. 예. 원기둥.
아이고, 근데
연필도 원기둥이고, 나뭇가지도 원기둥이고.
어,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좀 균형감 있게 그리기 어려우시면 저처럼 가이드 잡으셔도 돼요. 저 한 번에 그리려다가 약간 균형이 안 맞아서 이런 식으로 가이드 잡고 이렇게 사각형을 그린 다음에 직사각형 그리고 끝에만 이렇게 굴려주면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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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느 정도 원기둥의 형태, 윗면의 형태가 나오죠.
네. 위에는 여리게, 밑에는 진하게.
그리고 이거 주의할 점은 원기둥 그릴 때 또 이것도 잘 좀 서투신 분들은 헷갈릴 수가 있는데 이거 그릴 때 요렇게 하면서 이렇게 그리면 그려서 요렇게 뾰족하면은 잘못된 것이다.
네. 네.
어, 뾰족하게 하는 게 아니라 어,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가이드 잡아놓고 양쪽에서 굴려서 음, 양쪽에서 굴려서 둥글둥글하게 잡아줘야 돼요.
아, 뾰족하면 안 되네요. 네, 굴려서 잡아야 되는구나. 네.
그래서 이렇게 가이드 잡았으면은 마찬가지로 밑부분 진하게 힘 빼고
음, 음. 네, 가이드라인 중요하네요.
어, 가이드라인을 잡아놓고 선의 강약을 잘 맞추는 거.
네.
어, 요거만 잘 해도 진짜 그림이 훨씬 자연스러워 보이고 입체감 있어 보여서 어, 틈날 때마다 자주자주 하시면은 애플 펜슬로 선 쓰는 것도 자연스럽게 금방 잘 하실 거예요.
네. 네.
이미 잘 하고 계시지만 좀 더 자연스럽게 된다는 거죠.
네. 네.
음, 음. 그래서 지금까지 보여드린 것은 물체를 그릴 때 자연스러운 라인 드로잉을 하기 위해 도움이 되는 연습 방법 알려드린 거예요.
네.
육면체, 뭐 구, 원뿔, 원기둥 요렇게 보여드렸고요.
네.
요거 연습하고 끝이 아니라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다른 사물들 평소에도 볼 때도 뭐 이런 기본 사물들을, 아니, 기본 도형들을 생각하면서 강약을 줄 부분 의식해서 선을 그리면은 훨씬 자연스럽게 그릴 수가 있다.
네.
음, 의식하는 거랑 안 하는 거랑 완전 또 다르거든요.
네. 네, 이게 도형으로 한다는 게 굉장히 설명이 좋네요.
음.
쉽고. 음.
음, 그쵸, 그쵸. 그래서 어떤 복잡한 형태도 기본 도형으로 또 어느 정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유용하고 또 쉬운 방법입니다.
네. 네.
음, 그래서 이걸로 연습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는 또 더 다른 재밌는 꿀팁으로 같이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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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오늘 한 것들 혼자 연습하셔야 다음에 또 수업 알려드릴 때 더 잘 따라올 수가 있겠죠? 네, 그러면은 오늘도 그림 그리느라 고생 많으셨고 다음에 또 도전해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